하나 대규.
야, 너 정말 쳐다보고 있는다?
아 깜짝이야. 어이 숨소리 왜 거칠게 쉬어. 어 씨발. 아이,
오, 뭐, 뭐, 뭐.
아이 병신 같은 새. 정 떨어질 뻔했네.
오, 뭐야, 뭐야.
어, 뭐야, 뭐야.
나가라. 여기가 내 수분장이다.
야, 이 새끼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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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아우, 씨, 뭐야. 아우, 잠깐만. 아니, 목소리가 깨져, 이거. 주지 목소리.
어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야, 한 명 죽었다.
잘 가라. 아 씨발. 아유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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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와, 진짜 존나 매웠네, 씨. 어, 어. 아, 나 혼자 남기지 마, 씨발.
어, 간다.
어, 어.
오, 야, 야. <laughs> 저 뭐야?
이 대일 추격전?
우와.
저 어떻게 살려고 그러지, 진짜?
고맙다, 준서가.
가자.
이제 이러고 우리가 반대로 가자.
두 명 어그로 빼주는데?
좋은 거 같은데? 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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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뭐, 이 새끼들, 진짜.
야, 이 새끼야, 돌고 다 일로 오면 어떡해, 씨.
공군이 아니야, 저거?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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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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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문, 문, 문. 문, 문, 문. 따라!
지금.
나이스.
야, 준서가 한 바퀴 돌아서 여기로 온 거야.
오, 깜짝이야, 씨.
아니, 나 한 다섯 바퀴 돌았어. 아니, 진짜 쟤, 쟤네 두 마리 들고, 어? 진짜, 와, 진짜.
아, 씨.
그 뭐야, 막 프랑스 세계 막 올림픽, 어, 권위 있는. 아, 진짜 그거 했다니까.
권위는요? <laughs>
야, 너무 어두운데?
아니, 뭐, 보이질 않아.
뭐야?
오!
야야야야야, 어디, 어디, 어디야.
그냥 들어온 건데.